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죠?
엉덩이 큰 여자요? <laughs> 저는 게이가 아닙니다. 난 게이가 아니다.
안녕하세요, 온갖차 유재민 기자입니다. 오늘의 니차쩔더라. 남자는 수동이다. 뭐 오토미션? 아, 그거 게이가 타는 차다 라고 주장하시는 오늘의 오너님, 인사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경기도 성남에 거주하고 있는 구십오 년생 양재현이고요. 제가 타고 있는 차는 십팔 년식 벨로스터 JS 일 점 육 터보 수동입니다.
아, 남자는 수동.
남자는 수동이죠.
자, 이 벨로스터 JS 수동, 어떻게 이 차를 구매하시게 됐죠?
제가 운전하는 스타일이 약간 운전은 재밌어야 된다는 게 좀 컸어요. 그리고 디자인도 되게 많이 보기도 하고 유지비 이런 가격적인 측면도 많이 고려를 했고, 또 제가 이거를 살 때 제일 많이 봤던 게 차는 무조건 수동이어야 한다라는 게 컸거든요.
난 게이가 아니다.
난 게이가 아니다.
그래서 이 차를 구매하시게 됐고, 그럼 그 전에 타셨던 차가 어떤 거였죠?
그 전에 타던 차는 투싼 이 점 영 디젤이었어요.
투싼 티엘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걔는, 걔도 수동이었나요?
아, 걔는 자동이었어요.
아, 게이셨네요.
아, 이제 제 정체성을 찾은 거죠.
아, 탈게이를 했다.
<laughs> 그렇죠.
나의 성 정체성을 찾았다.
<laughs> 아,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그 차는 좀 어땠나요?
어, 그 차요. 사실 뭐 그 차는 뭐 편하기도 했고, 뭐 짐 많이 실리고 연비 좋고 그랬는데, 제일 큰 게 있었어요. 좀 재미가 없었죠. 그냥 너무 평범했어요, 차가.
너무 평범해서 너무 재미가 없었다.
그랬죠? 네.
그래서 재밌는 차로 이제 기변을 하신 거고, 그리고 그런 고민도 있으셨을 거예요.
그죠.
아무래도 이제 디젤 모델이다 보니까 연식과 키로수가 좀 오래되다 보면 관리가 쉽지 않다. 뭐 그런 건 좀 없었나요?
아, 그것도 있었어요. 그게 연식이랑 이 키로수가 좀 늘어나다 보니까 이게 뭐 디피에프라든가 이런 쪽에서 좀 수리비가 좀 걱정이 됐었기도 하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좀 디젤을 그만 타고 싶었어요.
어떻게 보면 정말 극과 극으로 오셨네요.
그렇죠.
이제 에스유브이였고 디젤에 오토미션이었는데 이게 이제 수동 미션에 가솔린 해치백으로 완전히 이제 색다른 느낌이시겠어요.
아, 네.
자, 그럼 오너님 이 JS 일 점 육 수동 이거 타신 지 지금 어느 정도 되신 거죠?
제가 작년 십일월에 가져왔으니까 이제 횟수로만 네 달이네요.
어, 네 달 되셨고.
네.
자, 그러면은 이 벨로스터 JS 약 사 개월 정도 운행하셨다는데 오너님이 느끼셨을 때 이 차의 장점이 어떤 게 있을까요?
장점이요?
장점은 일단 제일 큰 거는 차가 재밌어요.
재밌다.
네.
재밌으려고 이제 가져온 차니까.
그죠? 재밌으려고 가져온 차니까요. 차가 무게가, 이 차가 제가 알기로 공차 중량이 천이백칠십 정도로 되고 있는데, 알고 있는데, 차가 무게가 가볍기도 하고, 거기다 휠베이스가 짧아요.
음,
해치백이다 보니까.
그쵸.
그래서 코너를 도는 게 너무 재밌어요. 거기다가 수동인데 이백 마력까지 갖추고 있으니까 어떻게 이거는 재미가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죠.
이백 마력의 수동.
네.
재미없을 수 없다. 휠베이스도 짧고 차도 가볍다.
네.
아, 맞습니다. 그리고 또, 또 다른 장점은 또 있을까요?
다른 장점이요. 이 차 유지비가 되게 저렴해요.
유지비가 저렴하다.
네. 제가 작년에 일 년 보험료가 한 칠십육만 원이 나왔어요.
어, 보험료가 되게 저렴하네요.
네.
보험료가 저렴하고, 그리고 또 이제 정비.
정비도 되게 괜찮죠. 이게 현대차다 보니까 정비하는 비용도 뭐 엔진오일 교체하는 것도 한 팔만 원이면은 그냥 다 할 수 있고요.
어, 셀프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블루핸즈 들어가도 팔만 원이다.
네. 아, 그 블루핸즈 들어가면 좀 비싸긴 한데, 제가 이제 부품을 구매를 해서 공임나라에 맡기거나 했을 때도 제 기준에 한 팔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어, 그럼 굉장히 저렴한 편이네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또 현대차의 축복. 사고가 나거나 고장이 났을 때 부품값이 굉장히 저렴하다.
아, 맞아요.
그런 것도 있고.
아, 그것도 있어요. 뒷자리에 사람을 태울 수가 있어요.
아, 그쵸. 이게 아무래도 사 인승이다 보니까 또 이제 오른쪽엔 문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사실 이 벨로스터가 해치백인데 한쪽 문이 없다, 이건 불편하죠. 근데 이제 반대로 생각해 보자고요. 이 차는 쿠페예요. 쿠페인데 오른쪽에 문짝이 있네? 럭키 비키네? 약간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렇죠.
예, 이렇게 생각하면 약간 좀 기분이 좋다.
맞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이 벨로스터 제이에스의 장점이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 차는 수동인데 통풍 시트까지, 예, 옵션이 있습니다. 통풍 시트도 있고, 그리고 에이치유디, 에이치유디도 있고요. 디씨티 모델로 들어가면 고속도로에서 그 단속 카메라가 있을 때 속도까지 알아서 낮췄다가 다시 올려주는, 이건 사실 이게 맞나 싶긴 한데 그 기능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나름 현 시점에서는 가격도 매우 저렴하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저렴한데 이런 옵션까지 선택할 수 있으니까 사실 제가 봤을 때 엄청난 가성비다. 그리고 이렇게 달리는 맛이 있는데도 이런 옵션이 들어가 있다? 이건 정말 혜자죠.
아, 제가 생각한 장점 중에 하나가 더 있어요.
어? 또 뭐, 뭐가 있나요?
이 차가 뒷모습이 진짜 이뻐요.
뒷모습이 예쁘다.
네. 제가 사진 찍는 걸 또 좋아하거든요.
아,
차를 주차해 놓고 뒤에서 봤을 때 그 빵빵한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맞습니다. 이게 또 해치백이고 하다 보니까 엉덩이가 이런 빵빵한, 혹시 이상형이 어떻게 되시죠?
네. 엉덩이 큰 여자요? <laughs>
알겠습니다. 아, 취향이 확실하시네. 아, 네. 이 차가 수동이고 하니까 연비가 꽤 잘 나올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연비가 어느 정도 나오나요?
시내에서는 십 이상으로는 무조건 나오고요. 그리고 고속도로 나가면은 십칠에서 십팔까지도 나와요.
자, 그럼 오너님께서 이렇게 장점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또 단점이 또 있을까요?
단점이 저는 많이 없다고 생각해요. 일단은 제일 큰 게 승차감이죠. 이게 좀 스포츠한 차다 보니까 좀 단단해요, 승차감이. 근데 이게 스- 주행 성능에서는 당연히 괜찮은데 조금 오래 운전을 하다 보면은 허리가 좀 아파오기 시작해요.
어, 오래 운전하면 조금 허리가 아플 수 있다.
네.
어, 오너님 혹시 고향이 어디시죠?
저 부산입니다.
아이고, 일 화에 나오셨던 분, 미니 S 로드스터 타신 분은 울산이세요. 네, 네, 그래서 한 번 갔다 왔는데, 아, 이제 더 이상 내 차로는 가지 않겠다, 케이티엑스 타고 가겠다라고 하셨는데 비슷하신가요?
아, 그러세요? 네. 저는 할만은 한데요. 그래서 저는 중간중간 좀 많이 쉬어가는.
그게 또 이제 도가니가 좀 시릴 수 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실 이제 제가 계속 옆에 타고 있고 저도 이제 벨로스터 JS 많이 타봤는데 사실 이거 단단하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물론 승용차에 비해서는, 세단에 비해서는 좀 단단할 수 있지만 그렇게까지 단단하지 않은데, 아마 제 생각에 오너님이 전에 탔던 차는 에스유브이다. 여기서 좀 오는 것들도 좀 있지 않을까요?
아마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차는 되게 물렁물렁했거든요.
네, 좀 역체감이 있는 게 아닌가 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아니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건 또 말씀을 안 해주십니다.
아, 있죠. 제 주변 친구들이 왜 N 안 사냐고 물어봐요.
아, <laughs> 그쵸. 그러니까 수동을 샀는데 기왕 어차피 수동 탈 거 베렌 수동을 사지 왜 JS 수동을 샀냐.
네.
그래서 뭐라고 하셨나요?
그래서 네 N은 어딨냐?
<laughs> 그쵸. 그래서 니 차는 어딨는데. 아, 맞죠. 그랬더니 조용해지셨나요?
조용해졌죠.
아, 그럼 다행입니다. <laughs> 또 단점 더 없어요?
이건 좀 클 수도 있어요. 이게 이 차가 이제 육 년 정도 된 차량인데 사고가 났을 때 부품 수급이 좀 어렵습니다.
네. 어, 육 년밖에 안 됐는데 벌써, 물론, 물론 이 제이에스가 단종된 지는 좀 됐어요.
네. 네.
그러니까 놀랍게도 N이 살아남고 제이에스는 먼저 단종이 되고 N만 팔렸었는데, 뭐 예를 들면 어떤 부품들이 구하기가 어려울까요?
네. 저희 벨로스터 카페에서도 가끔 언급이 되는데 제일 기본적인 범퍼랑 그릴부터 일단 전국에 재고가 없다는 말이 많아요.
네. 아, 범퍼 구하기가 어렵다.
네.
제가 해결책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어, 어떤 거죠?
그 N룩을 이참에 <laughs> 이참에 바디킷을 하시면 구하기가 굉장히 수월하다.
아, 아, 근데 저는 이 제이에스의 룩을 더 좋아하기 때문에.
아, N룩을 굳이 하지 않고 제이에스가 더 예쁜 것 같다.
네.
랜서 에볼루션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그, 예, 그 랜서를 라네보처럼 보이게끔 튜닝하는 거를 랜서 에볼루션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 약간 유명하잖아요. JS N룩.
네.
JS N룩은 싫다. 아, 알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외관을 봤을 때 별로 이렇게 딱히 아, 이게 튜닝이 돼 있구나 라는 것들을 별로 찾을 수가 없었는데, 어, 혹시 뭐 이 차에 튜닝이 돼 있다거나 혹은 이제 앞으로의 튜닝 계획이 있으실까요?
튜닝 돼 있는 거는요, 일단 N 윙이 달려 있어요.
어,
N 윙이 달려 있는데 그거 말고는 딱히 튜닝한 건 없고요.
아니 오너님, N룩은 싫으시다면서 N윙은 달았다. 어떻게 된 거죠?
아, 이거는 제가 할 말이 있습니다. 이 차를 가져올 때부터 이미 윙이 달려 있었어요.
네네. 아, 가져올 때부터 돼 있었기 때문에 내가 한 건 아니다.
네, 내가 한 건 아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돼 있는 게 있나요?
어, 돼 있는 거는 이제 없고요. 제가 또 하려고 하는 거는 프론트 립이랑 휠이랑 일체형 서스 정도 해보고 싶어요.
네네. 어, JS, 일반 N이 아닌 제이에스에도 좀 그나마 예쁜 휠과 조금 떨어지는 휠이 있는데, 오너님은 사실 구매하실 때부터 그걸 좀 망설였다고 전 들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제가 구매할 때 옵션이 두 개가 있었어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N 윙이 달려있고, 근데 이제 휠이 마이너스 옵션이 들어가 있는 휠이었는데, 또 그 마이너스 옵션이 안 들어간 휠이 달려있는 차가 하나가 같이 있었어요, 매물이.
근데 그 차를 선택 안 하고 이 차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어, 그 차가 옵션이 깡통이고요. 또 좀 상태가 안 좋았어요. 좀 꺼려지긴 했죠.
예, 맞습니다. 이게 사실 외관 같은 경우에는 뭐 나중에 꾸미면 돼요. 돈이 좀 들어가도 어쨌든 완성할 수 있어요. 하지만 차량의 상태는 이게 돈으로 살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현명하신 선택을 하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단점 더 얘기해 주세요.
아, 따로 다른 단점이요? 음, 이거는 사실 이 차의 단점이라기보다는 수동기어의 단점이죠.
아, 수동기어의 단점?
네.
뭐 어떤 게?
차가 막혔을 때 일 단 기어를 계속 넣었다 뺐다 하는 그 번거로움이 되게 있어요.
네. 아, 오너님 근데 아까는 남자는 수동이다, 그, 에? 오토미션? 그 게이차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아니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난 게이가 아니다. 하지만 장점이 그거를 씹어먹죠.
아, 그 운전의 재미가 그런 단점들을 씹어 먹을 정도로 즐겁다.
네. 네. 그 정도의 단점, 큰 단점이 아닙니다.
아, 큰 단점은 아니다.
네.
자, 그러시면은 오너님이 지금 이거를 다른 차도 혹시 가지고 계시나요?
아니요, 이 차 하나밖에 없어요.
그럼 이걸로 데일리를 하고 계시는 거고, 출퇴근도 혹시 이 차로 하고 계시나요?
네. 제가 일을 다닐 때는 계속 이 차로 출퇴근을 했어요.
아, 이- 이걸로 출퇴근을 하셨어요?
네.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저는 딱히 불편하진 않았어요.
자, 그러면 만약에 강남 한복판으로 출퇴근을 해야 된다, 이제 앞으로. 일 번 대중교통을 타고 다닌다. 이 번 남자는 수동이다.
저는 그래도 남자는 수동이다.
아, 상남자시네.
아이, 그럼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너님 혹시 이제 이 차를 팔고 만약에 다른 차로 기변을 한다라고 하면 혹시 사고 싶으신 차가 있으실까요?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차는 하나 있어요.
어떤 차죠?
도요타의 지티 팔십육이요.
아, 지알 팔십육 아니고 지티 팔십육이요?
네.
어, 이유가 있을까요?
지티 팔십육이 제가 봤을 때는 디자인이 조금 더 이쁘기도 하고 좀 가볍기도 하고요, 차가. 그 경량 수동 후륜 조합을 제가 한번 타보고 싶어요.
그쵸. 어, 역시나 또 수동을 타시겠다.
네.
남자임을 과시하겠다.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요. 저는 게이가 아닙니다. 넣었다 뺐다 하는 번거로움이.
아니, 근데 오너님, 우리나라에 오토미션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네.
아시죠? 그럼 이제 그 중에 절반은 남자일 테고, 대한민국 남성은 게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걸까요?
저는 그분들한테 왜 수동을 안 사냐고 물어보고 싶어요, 오히려.
아, 근데 이제 또, 아, 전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저 이렇게 묻히는 거 아니죠?
아, 아니 세상에 오토, 그쵸. 예, 오토 타시는 분이 얼마나 많은데 이제 편리하고, 예? 요즘은 또 이제 디씨티도 있고 해서 생각보다 수동 대비해서도 연비가 꽤 잘 나오는 차들이 많거든요. 그럼에도 운전의 재미를 위해서는 수동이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지티 팔십육 말고 다음에 사고 싶은 차가 있고 내 드림카라는 게 또 있잖아요.
네.
드림카는 혹시 또 뭐가 있을까요?
이게 현실적인 드림카인가요? 아니면은
두 개 다 말씀해 주셔도 됩니다. 현실적인 드림카, 그리고 그냥 꿈의 드림카.
현실적인 드림카는 골프 지티아이예요.
골프 지티아이.
네.
그것도 이제 핫해치다 보니까 비슷한 맥락인 거죠.
네. 네.
그럼 이제 비현실적인,
비현실적인 포르쉐 구일일 지티쓰리 수동 모델이요.
아, 또 수동, 또 수동, 수동 모세. 아, 지티쓰리.
포르쉐를 한번 타보고 싶기도 하고, 그 솔직히 구일일 지티쓰리가 진짜 제 취향에 너무 잘 맞아요. 뒷모습 이쁘죠? 수동이죠? 차 잘 나가고 이-, 이쁘죠? 희소성도 있죠?
그쵸. 사실 이 포르쉐도 한 빵댕이 하잖아요.
그쵸?
취향이 확고하시네. 아, 이거 참 큰일 났네. 이 차량이 아무래도 이제 사회 초년생 분들이나 혹은 이제 이십 대 분들도, 혹은 이제 삼십 대가 세컨카로 살려고 많이 알아보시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많고, 그만큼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많이 이제 접근을 하시려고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구매하시려는 예비 오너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음, 한마디 하자면요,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하나가 있어요. 제가 이전에 투싼을 탈 때는 어, 운전을 하는 게 설레다는 느낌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음,
근데 이 차는 제가 시동을 걸 때마다 진짜 빨리 운전하고 나가고 싶다, 너무 설렌다, 이 감정을 계속 느끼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 차를 구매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저랑 성향이 비슷하신 분들이거나 그런 걸 느껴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분들이 이거를 제발 한 번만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하나로 데일리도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 분들에게도 추천할 수 있나요?
저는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뒤에 사람도 태울 수 있고요. 또 해치백이라서 뒷자리를 접으면 짐도 많이 실려요. 거기다가 뭐 솔직히 완전 불편한 건 아니거든요, 이 차가. 그래서 저는 데일리로도 이 차를 충분히 운영하는데 불편함 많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옵션도 생각보다 풍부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신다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자면은 사실 게이드립 친 거 장난인 거 아시죠? 저도 오토미션 가끔 그립습니다. 아, 그리고 벨로스터를 한 번이라도 안 타보신 분들은 제발 한 번만 타보세요. 두 번 타세요.